드디어 링을 달았습니다. 자, 점점 미용실이 이렇게 미용실이 미용실이 아닌 느낌? 자, 링으로 L-sit 한번 해볼까요? 링 L-sit. 아! 링으로 이렇게 링 muscle up이라 그래서 이거 링으로 잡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게 있는데 지금은 호두깎이 인형에 띠리리리. 이걸로 hanging leg raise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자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 아픕니다. 자, 인버티드 로우. 좀 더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잡는 느낌이 그립감이 틀리네요. 이렇게 인버티드 로우랑 링 머슬업 그리고 L-sit. 자, 이것도 muscle dips가 가능합니다. 딥스가. 자, 자, 링 다시 한번요. 흔들리네요. 처음 해봤어요. 와, 이러다 또 떨어집니다. 이거 또 이거 같이 떨어지면 왜 안정감이 없네 이게. 자, 어우, 이거 딥스 다 전혀 다른 느낌이네요. 다시 한번. 와, 이게 바들바들 떨립니다. 땀이 벌써 납니다. 자, 이렇게 내일 아침에 한번 이걸로 운동할 수 있으면 한번 올려서 해보고 영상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링으로 한번 머슬업. 자, 링 머슬업. 어휴.
굉장히 힘들고요. 링 딥스 힘들고요. 링 푸시업 힘듭니다. 끝났어? 자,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됩니다. 자, 여러분, 자, 제발 1000명 화이팅입니다. 어우씨. 자, 이거 어렵네요, 이거.